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함께 부를 찬양은 나 같은 죄인 살리신입니다. 찬송가에 있는 곡조가 아닌 다른 곡조에 붙여진 나 같은 죄인 살리신 함께 부르겠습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라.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큰 죄악에서 건지신 주 은혜 고마워라. 나 처음 믿는 그 시간 귀하고 귀하다. 이제껏 내가 산 것도 주님의 은혜라. 또 나를 장차 본향에 인도해 주시리. 거기서 우리 영원히 주님의 은혜로 해처럼 밝게 살면서 주 찬양하리라. 우리 함께 겸손한 마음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를 하나님 앞에 불러 모으시고 우리의 인생에 참 은혜를 누리기 위하여 겸손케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말씀 앞에 설 때마다 우리 자신을 돌아보며 오늘 우리의 우리됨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니 자랑할 만한 것도 그리고 내세울 만한 것도 아무것도 없으며 오직 바울 사제가 그렇게 고백하듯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 외에는 자랑할 것이 없다는 이 고백을 분명히 하는 우리 말씀동산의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교만이 항상 우리 안에 도사려 기회를 노리며 우리가 아차하는 순간에 하나님을 세우는 것이 아니요 내 이름을 세우며 내 인생의 자랑을 즐거워하며 교만으로 인하여 무너진 사람들의 뒤를 따라가는 모습을 얼마든지 가질 수 있는 저희들이 오니 주여, 우리를 낮추시는 중에 더 낮추시고 이렇게 겸손하여 좁은 문 좁은 길을 충분히 출입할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늘 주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믿음을 점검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열심을 품고 있는 일이 어떤 것인지를 기억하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면류관을 바라보며 소망 중에 승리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진실함과 겸손함이 함께 움직여 우리의 삶의 지표가 되게 하시고 이것으로 충분한 그리스도인으로 사람들이 우리를 보며 참 아름답고 귀한 사람이었다, 그렇게 칭송할 수 있는 삶을 살아가는 교회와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아프고 연약한 우리의 성도들을 위한 기도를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치료해 주시옵소서. 낫게 하여 주시옵소서. 짧고 간결하게 주께 구하오니 주여 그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을 위하여 또한 기도합니다. 공부하는 자녀들 지혜와 총명을 주시옵소서. 나라를 지키는 자녀들 용맹함과 건강과 그리고 안전함과 명예를 주시옵소서. 직장에서 애쓰며 수고하는 자녀들, 그들이 수고의 땀방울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먹이시고 입히시옵소서. 멀리 해와 객지 떨어져 있는 우리의 자녀들 외로움을 채우시고 서러운 일 당치 않도록 하시고 강하고 담대하게 그들의 발걸음을 옮겨 하나님이 지은 세상을 마음껏 자유롭게 밟으며 그들로 하나님의 사람임을 나타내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오늘 주실 말씀을 기대하며 마음으로 이 말씀을 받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묵상의 말씀은 에스겔 28장 1절로부터 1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에스겔 28장 1절로부터 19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함께 소리내어 읽겠습니다. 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두로 왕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네 마음이 교만하여 말하기를 나는 신이라, 내가 하나님의 자리 곧 바다 가운데에 앉아 있다 하도다. 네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 같은 채 할지라도 너는 사람이요 신이 아니거늘 네가 다니엘보다 지혜로워서 은밀한 것을 깨닫지 못할 것이 없다 하고 네 지혜와 총명으로 재물을 얻었으며 금과 은을 곳간에 저축하였으며 네 큰 지혜와 네 무역으로 재물을 더하고 그 재물로 말미암아 네 마음이 교만하였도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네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 같은 채 하였으니 그런즉 내가 이방인 곧 여러 나라의 강포한 자를 거느리고 와서 너를 치리니 그들이 칼을 빼어 네 지혜의 아름다운 것을 치며 네 영화를 더럽히며 또 너를 구덩이에 빠뜨려서 너를 바다 가운데서 죽임을 당한 자의 죽음같이 바다 가운데서 죽게 할지라.
네가 너를 죽이는 자 앞에서도 내가 하나님이라고 말하겠느냐? 너를 치는 자들 앞에서 사람일 뿐이요 신이 아니라. 네가 이방인의 손에서 죽기를 할례 받지 않은 자의 죽음같이 하리니 내가 말하였음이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라 하셨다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두로 왕을 위하여 슬픈 노래를 지어 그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너는 완전한 도장이었고 지혜가 충족하며 온전히 아름다웠도다. 네가 옛적에 하나님의 동산 에덴에 있어서 각종 보석 곧 홍보석과 황보석과 금강석과 황옥과 홍마노와 창옥과 청보석과 남보석과 홍옥과 황금으로 단장하였으며 네가 지음을 받던 날에 너를 위하여 소구와 비파가 준비되었도다. 너는 기름 부음을 받고 지키는 그룹이며 내가 너를 세우며 네가 하나님의 성산에 있어서 불타는 돌들 사이에 왕래하였도다. 네가 지음을 받던 날로부터 네 모든 길에 완전하더니 마침내 네게서 불의가 드러났도다. 네 무역이 많음으로 네 가운데에 강포가 가득하여 네가 범죄하였도다. 너 지키는 그룹아, 그러므로 내가 너를 더럽게 여겨 하나님의 산에서 쫓아냈고 불타는 돌들 사이에서 멸하였도다. 네가 아름다움으로 마음이 교만하였으며 네가 영화로움으로 네 지혜를 더럽혔으며 내가 너를 땅에 던져 왕들 앞에 두어 그들의 구경거리가 되게 하였도다. 네가 죄악이 많고 무역이 불의함으로 네 모든 성소를 더럽혔으며 내가 네 가운데서 불을 내어 너를 사르게 하고 너를 보고 있는 모든 자 앞에서 너를 땅 위에 재가 되게 하였도다. 만민 중에 너를 아는 자가 너로 말미암아 다 놀랄 것이며 네가 공포의 대상이 되고 네가 영원히 다시 잊지 못하리로다 하셨다 하라. 아멘. 말씀의 동산 성도 여러분, 지난밤 편안히 잘 주무셨습니까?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여러분, 오늘은 어떻습니까? 네, 좋습니다. <laughs> 어린아이가 보내온 장난감이군요. 여기 하트가 있는데 여기 누르면 <laughs> 만화 영화 같습니다. 무더운 여름 날씨라 휴가철임에도 불구하고 아이들이 있는 여러분들께서는 혹시 휴가 가기가 좀 고민되지 않습니까? 자, 여러분, 어느 휴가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부모의 사랑으로 함께하는 휴가가 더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사랑의 휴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축복해 봅니다. 오늘은 어떻습니까? 좋습니다.
에스겔 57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나눌 묵상의 주제는 오늘 성경 말씀 2절에 나와 있는 말씀입니다. 네가 사람이요 신이 아니거늘 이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사람이지 신이 아니다. 두로에 대한 심판의 말씀이 계속 이어지고 있죠. 두로는 슬픔의 노래를 부르는 그러한 도시가 될 것이고, 그리고 두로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는데 그 이유는 두로를 다스리고 있는 왕에게서 나타난다라고 하는 겁니다. 두로 왕의 마음이 하나님과 같은 마음이었고 나는 신이다 라고 일컫는 그러한 이야기가 됩니다. 곧 교만했다는 얘기죠. 두로는 엄청난 무역을 통해 누리는 이익과 그리고 그들의 강성함을 여반 다른 역사 속에서도 우리가 읽어낼 수 있지만, 이 정도 되면은 그냥 사람 사이에서 내가 꽤 훌륭하고 괜찮은 사람이다라고 하는 사람과의 교만을 넘어서서 신과 견주는 나는 이 세상이 범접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다. 나는 신의 영역에 있다라고 말하는 이 두로왕. 자, 내가 신이면 이제 사람들은 하찮게 보이는 동물처럼 보이는 거죠. 결국 이렇게 절대 권력, 절대 교만을 가진 자가 행하는 그 다음 일은 불보듯 뻔한 일 아니겠습니까? 이것을 묵상 제목으로 삼는 이유가 우리는 늘 교만함이 우리의 마음에 빠지지 않고 있기 때문에, 교만함은 항상 도사리고 있는 우리의 마음이 정말 죽기 전까지는 빠져나가지 않는 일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매일같이 엎드려 기도해야 할 기도의 제목 가운데 하나라고 하는 겁니다. 이런 일들은 오늘 세상에도 있습니다. 권력을 가진 자, 사람들 앞에는 겸손한 척하지만 이면에는 엄청난 그 권력으로 인한 부정과 부패와 그리고 탄압과 그리고 자기를 신성화하는, 우리는 가까이 북한에 있는 자들을 봅니다. 북한의 지도자들이 얼마나 자기들을 신성화하고 있는지, 죽어 널브러져서 시체가 뻔히 보이는데도 그들을 신성화합니다. 또한 독재자들에게서도 이런 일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의 정치에만 이런 일이 있겠습니까? 교회는 이런 일이 없겠습니까? 흔히 이단들의 교주와 더불어서 이단이 아니어도 교회의 성도가 많고 교회에서 추앙해주는 그러한 인기가 많은 목회자 가운데는 이렇게 자기를 하나님의 종이라고 하는 이것이 거의 신성화되다시피 하는 꼬리표로 작용이 된다면 두로의 심판을 면할 수 없다라고 하나님의 경고를 말씀하는 것이죠. 자존감을 올리는 건 좋지만은 이 자존감이 우리의 마음을 교만케 하고 하나님의 영역까지 이르러서 내가 신처럼 이야기할 수 있고 내가 절대적인 것을 가진 사람처럼 그렇게 말할 수 있다라고 한다는 점에 대해서 우리는 늘 조심하고 또 조심해야 됩니다. 어떤 사람만의 일은 아닙니다. 어떤 조직도 마찬가지입니다. 조직에 힘이 생기면 그 조직을 가지고 절대 권력을 휘두르는 이러한 것이 바로 오늘 하나님의 말씀에 적용된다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요즘 올림픽이 있어서 금메달 따고 또 금메달은 따지 못해도 땀 흘려 수고한 선수들에 대한 노고를 치하하고 참 고맙고 박수 쳐주고 싶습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 씁쓸한 이야기도 들리곤 하죠. 한 종목에 대한 협회가 이렇게 좋지 못한 모습을 가지고 이끌고 왔던, 그 안에는 절대 권력이 있었고 이 절대 권력 앞에 힘겹게 훈련을 해야 했던 선수들의 마음을 생각하니 가슴이 아픕니다. 하나님은 개인뿐만이 아니라 조직과 나아가 나라가 이렇게 교만하여 신처럼 구는 것을 용서치 않습니다. 사람이 신이 되는 순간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부정하고 부패한 것이 나타나죠. 오늘 성경에도 나옵니다. 이 무역이 결코 공의로운 무역이 아니었음이 나타나죠. 여기에는 뇌물이 오고 갔을 것이고, 여기에는 좋지 못한 상품을 받으면서 좋은 것이라 선전도 했을 것이고, 왕에게 아부하는 그런 무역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장사꾼들에 대해서는 더 길을 열어주었을 것이고, 불보듯 뻔한 것 아니겠습니까? 손해보는 그러한 상인들도 있었을 것이고, 심지어는 불이익을 법적으로 제한당하고 또 어떤 형벌까지도 받는 그러한 억울한 상인들도 있었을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삶 속에서 이 두로의 심판에 대한 오만함과 교만함이 신의 영역까지 이르러서 결국 하나님의 진노를 사서 두로는 완전히 공포스럽게까지 그렇게 멸망하게 되겠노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 우리에게는 그런 일이 없기를 다시 한번 돌아보면서 우리의 겸손함이 우리를 살리고 더불어 같이 살아가는 모든 이들을 살리는 귀한 은혜가 우리 말씀동산의 성도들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고 넘어짐의 앞잡이라고 하신 말씀처럼 이 말씀을 늘 듣고 잔소리처럼 지겹도록 들음에도 불구하고 교만이 빠지지 않습니다.
우리를 높이고 자랑하고 물질을 좋아하고 심지어는 신이 주신 것처럼 낄낄대면서 하나님을 빙자하여 하나님을 우습게 만드는 이 교만함, 겸손함을 가장한 교만함, 발견할 수 없는 교만함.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오늘도 겸손을 위하여 돌아보면서 더 낮은 자세로 섬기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